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여러분들께 좀 자랑할 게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어, 제가 얼마 전 티셔츠를 한 장 샀어요. 근데 제가 그 티셔츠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요. 네, 바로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야, 진짜 멋있지 않아요? 네, 저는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네, 진짜 이거 보자마자 반했다고 해야 되나? 네, 바로 샀어요. 그냥 바로 주문했어요. 네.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 옷 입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짜잔 보여주고 마무리해야겠다. 와, 비 많이 온다. 자, 제가 이걸 샀어요. 이게 누룽지 과자. 제가 거의 한 사 년 전 먹었던 그 과자인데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좀 샀습니다.